너무 아파요. <laughs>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저씨 야구해요의 햄찌입니다. 오늘도 레슨을 받으러 왔는데 제가 어제 그 일산 가가지고 민쌤이랑 두 번째 트레이닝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레슨을 잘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어쩌겠어요. 열심히 배워야지. 그쵸? 감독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파마하셨는데 여러분 왜 모자 썼어요? <laughs> 그 이쁜 모습을 담아주셨어야죠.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되는데. <laughs>
<laughs> 저 오늘 뭐 배우나요?
우리 던지기 배우기로 했잖아요.
저 다른 거 하고 싶어요. 다른 각도.
공 잡는 거 무섭다며.
자, 이거 챙겨왔는데 이게 뭐게요?
어, 그러면 우리 하드 트레이닝 할까?
<laughs> 아니요. 공 치고 싶어요.
어, 쳐보고 싶구나.
네.
야구가 치는 게 재밌긴 한데 그럼 기초부터 제대로 한번 배워가지고 한번 그럼 배팅도 한번 해보려고?
네.
음, 그래. 그러면 이게 초보자도 할 수 있게끔 순차적으로 한번 그럼 그걸로 한번 찍어볼까?
네.
그러면은 그 처음 이제 야구를 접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제가 단계별로 잘 알려드릴 테니까, 예, 오늘 잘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들어. 이렇게 하면 허리도 풀리고 풀고 이제 손목만 방망이랑 친해져야 되거든. 몸을 풀 건데 기분 좋게 푸는 거지. 자, 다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햄찌 같은 경우에는 기본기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뭐 근력이 뭐 남들보다 뛰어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헬스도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서 있을 때 자세가 구십 도가 돼야 돼.
네.
구십 도. 구십 도를 맞춰서 얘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 돼. 이게, 이게 기본적으로 아니야.
저 되게 안, 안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이게, 이게, 이게 똑바로인 거야. 이렇게 되면 이게 편해서 벌어진 건데, 이렇게 되면은 되게 나태. 그리고 밀면 확, 확 뒤로 가는데, 이렇게 있으면 뭔가 중심이 잡혀.
음, 음.
일단 기본적인 자세는 이거고, 그 다음에 손.
다리는 얼마나 벌려요?
음, 정답은 없어. 교과서에도 없는데 그냥 어깨 넓이 정도? 이쪽 발은 반대로 살짝 오픈해놔도 돼.
음.
오.
얘가 다 좁혀 있는 상태에서 보는 것보다 얘가 이렇게 편, 돌, 돌아가 있으면 이렇게 몸이 돌잖아, 살짝. 그러면 공 보기가 편하거든. 여기 이렇게 어깨 위에 올리고 있다가도 치려고 하면은 얘를 살짝만 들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무릎이 들리면 안 되고 이렇게. 그러니까 눈높이가 뒤로 중심이 간다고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된다.
아.
눈높이는 그대로 다시 그대로 가봐. 그대로. 그렇지. 그럼 얘가, 얘가 쭉 안 펴지잖아. 그치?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니까 이 상태에서 왼발 나가. 살짝. 그렇지. 그렇게 딛고 여기서 허리를 이렇게 돌려봐. 고개는 여기 봐야지. 공. 여기까지. 얘가 상체가 너무 많이 돌았어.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붙여야지. 이 상태에서 공이 여기 있잖아. 여길 봐야지. 뒤꿈치는 살짝 들어야 되고 얘는 구부리고. 그렇지. 이 상태에서 힘을 딱 치는 거야. 허리는 완전히 돌려봐. 뒤꿈치 더, 아니 무릎 더 숙이고 왼, 오른쪽. 그렇지. 무릎만 살짝 구부리는 거지 앉는 건 아니지. 얘까지가 앉지 말고 얘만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구부리면 돼. 그러니까 뒤꿈치만 더 들면 되지.
네.
고개는 여기. 여기서 딱 치고 돌리면 돼. 고개는 여기. 얘 너 너무 많이 벌어졌다. 그렇지. 그리고 이쪽에 중심을 둬야지. 그리고 좀만 상체 펴봐봐. 그렇지. 이렇게. 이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스윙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자, 지금같이만 스윙하면 나쁘지 않아. 근데 대부분
지금 다 잡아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잡아준 건데 이제 몸으로 기억해서 이걸 계속 하면 되거든.
<laughs>
한 번만 혼자 해볼까? 또 얘 돌아간다. 뭔가 되게 어, 어정쩡하다.
들고? 아, 이거 아니에요?
나가서 돌려봐. 천천히.
참.
이렇게 올까? 이거 이렇게 올 것 같더라고. 얘가 일로 붙어야 되니까. 그럼 일로 온다고. 귀 옆으로. 이렇게. 다시.
그러면 공이 안 맞지 않아요?
어? 왜 안 맞아?
<laughs> 이렇게 쳐야 땅땅땅땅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렇지. 맞아. 그걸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그렇게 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공이 이렇게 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일자가 돼야지 맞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치?
네, 네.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이렇게 돌아서 스윙이 빠르다고 그러면 이렇게 쳐도 상관이 없어. 근데 공이 더 빠르거든. 그러니까 공을 빨리 치기 위해서 최대한 짧게 나가는 거야. 자, 그러면 금방 배운 그대로 한번 해서 쳐볼까? 그렇지, 쳐. 생각은 머리로 하고 공은, 공은 눈, 아니 눈은 공을 봐야지.
공을 보고
음.
나가고
그렇지. 나가고 치고 나서도 여길 봤으면 돼.
이렇게?
음, 좋아. <laughs> 뭐야?
그렇지. 치고 가만히 있어봐.
네.
가만히, 가만히 있어. 자, 가만. 그대로 힘 무거우니까 방망이 놔둘게. 그대로 있으라니까 움직이지 말고. 이 발이 조금만 앞, 앞, 안쪽으로 와봐. 오픈돼 있거든? 이쪽으로. 여기, 여기. 그렇지. 무릎은 살짝 구부리고. 그리고 뒤꿈치는 확 들려서, 아니, 앞으로 가지 말고. 그래서 살짝만, 그렇지, 이 상태. 이 자세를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야지 허리를 다 힘을 쓴 거야.
아, 이렇게만.
그렇지. 자, 몇 가지 기억해 놓을 게 있는데, 발, 특히 오른발, 그리고 두 번째가 중심은 엄지발가락, 그리고 세 번째는 팔의 각도.
아, 네. 네.
어, 귀 옆, 귀 옆에 있는 게 제일 나오기 편해.
귀, 옆. 그리고 팔꿈치.
그리고 어, 테이크백 할 때 왼쪽 팔꿈치는 가슴에 붙이는 거고, 그렇다고 확 붙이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손목을 넣어주면서 붙는 거야. 뭐 사람의 능력치에 따라서 멀리 치고 강하게 치고, 그리고 그 코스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안타가 되고, 그 나중에 결과물은 나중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만 해서 꾸준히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연습하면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
그럼 제가 거울을 보고 연습할 테니까 여러분도 거울을 보고 연습하시면 되겠어요.
네, 거울 보고 연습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배팅 자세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되게 좋은데 손에 쫙!
뭐가 <laughs>
저는 나중에 지명타자를 꼭 하고 싶습니다. 제가 열심히 거울 보고 연습해 올 테니까 다음 주에도 이거 레슨할게요.
뭐 다음 주에도 어찌됐든 시작한 거니까 얘도 어느 정도 단계까지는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꾸준히 던지는 연습은 하면서 그거.
아, 연습하면서 알겠어요.
그렇지.
그럼 제가 거울을 보고 자격, 아, 자격? <laughs> 거울을 보고 자세 연습하고 이거 주세요.
음.
가면서 던지는 거 맞죠?
네. 어, 야구는 상관, 뭐, 오늘은 배팅, 오늘은 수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매일 다 하는 건데.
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볼게요. 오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다음 주에 봬요.
네, 다음 주에 뵐게요.
<laughs> 여러분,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